네, 안녕하세요. 미스터 드비입니다 오늘은 개포동역 7번 출구에서 한 <laughs> 바퀴를 한번 돌아보려고 하는데요. 어, 경기하고 거쳐서 어, 개포도서관, 그리고 저기 개포동 일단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곳은 어, 예전에는 외국인 학, 일본인 학교, 일본인 학교였던 것 같은데 지금은 개포디지털학특구로 길을 바꿨습니다. 이건 아마 다음 편 끝자락에 나오겠죠. 지금 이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아, 사실 여기는 이제 경기여고, 경기여자고등학교 학생들의 이제 등교길입니다 이제 버스를 타면은 바로 앞에 내려야 되는데, 이제 지하철을 타고 왔을 경우 개포동역 7번 출구로 올라와서 이 길을 걸어가야 되죠. 제가 뭐 여고 출신 은 아닙니다만, 저는 여기 경기여고에서 잠깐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이제 고등학생으로 몇달 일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일한 거 하고는 이제 그 후로는 처음 이쪽 근처를 왔죠 걸어서 네, 이렇게 100주년 기념관도 있을 정도로 굉장히 유서가 깊은 학교입니다 사실 이렇게 큰 박물, 고등학교에 이렇게 큰 박물관이 있다는 게 사실 좀 괜찮아요. 굉장히 흔치 않은 케이스고, 자 보니까는 여기가 내일 계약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계약을 하면 확실히 조금 어... 학생들이 몇 시에 이제 수업 마치고 돌아갈지도 모르겠고, 해서 예, 네. 계약하기 전에 좀 한산한 타임에 제가 방문을 했습니다. 사실 이제 여기 개포동은 이제 저 앞에 보이는 저런 게포주공 아파트 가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현재는 이제 몇몇 단지 빼고는 다 재건축 을 시작을 했거나 완공을 한 건물 들도 있습니다. 네, 바로 앞에 보이는 저 신축 건물 들이 그 예인데요. 어, 몇몇 곳은 지금 완공이 돼서 입주 를 시작을 했고 몇몇 곳은 아직 안공은 됐지만 뭐 지금 뭐 여러 사정으로 인해서 어 아직 입주하진 않았는데 아마 이제 올해라든지 내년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입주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경계고 정문을 볼 수가 있고요. 네, 저는 이제 어, 남고 출신이다 보니까 어, 굉장히 운동장을 참 살펴보곤 하는데. 어 요거는 확실히 운동장이 작더라고요. 네, 뭐 이거는 그냥 그냥 단순히 사이즈만 생각해서 얘기하는 건데, 이거는 워낙 학생들이 많이 뛰어놀기 때문에, 어 학교를 이제 뭐건 건축을 할 때도 항상 운동장의 크기는 많이 고려를 할 거라 생각하는데, 요거는 그런 게 별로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버스를 타고 내렸을 땐 여기서 내려서 어, 바로 들어가면 되죠. 네, 여기가 어, 이제 D H 아 n o 스라는 이름으로 재건축이 거의 완료가 됐죠. 지금 뭐.. 어, 모르겠어요. 이게 입주를 시작한 건지 안한 건지 모르겠는데, 아, 굉장히 느낌이 확 다르네요. 진짜로 네, 저도 이, 이쪽 이 길을 정말 오랜만에 걸어보는 거거든요. 사실 걸을 일도 없었죠. 근 고등학생 때 제가 다른 다니던 영어학원이 이쪽에 있어서 네, 주로 버스를 타고 많이 갔었는데, 네, 그때 이후로 제대로 오는 건 지금 처음인 것 같아요, 지금. 어, 그게 지금 한 거의 10년 다 돼가니까. 네. 참, 시간이 참 빠르다는 생각밖에 안 드네요. 네, 여, 여 앞에 있는 3 0 1동이 약간 좀 논란이 됐었던, 어, 동이기도 하죠. 이제, 네, 좀 다른 동과 약간 좀 차별을 받는다는 그런 기사가 한번 떠가지고, 한동안 좀 난리가 났었죠. 네, 기회가 된다면 저는 신축 아파트도 들어가서 한번 돌아보고 싶은데, 네, 경비원들한테 맡길 것 같아서, 어, 조금, 들어가기 힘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경기호구 옆에는, 어, 수도공고가 있어요. 네, 수도공고도 굉장히 유명한 학교죠. 이게 이제, 공고 사이에서는 정말 엘리트 학생들만 간다는 수도공고인데요. 이제, 제가 고등학생 때, 이제, 이명박 정권이 한창 마이스터고를 키운다고 해서 이 수도공고가 가까운 것 같았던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네요. 참고로 제가 학교 다닐 때 어, 바로 옆에 붙어 있었던 단국공고는 이제 올해부터 소프트웨어 중점학교로 변경을 해서 뭐 단국 소프트웨어 고등학교였나? 뭐 그런 그런 이름으로 학교 이름을 교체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여기 개포문화공원이라는 곳이 생겼네요. 원래는 그냥. 거의 공터에 가까운 수준이었었는데, 어, 글린공원 시설로 바꿨습니다. 네, 이게 이제, 아파트 대단지를 세우면서, 이런 공원을 하나 세워야 된다는 약간 좀, 그런 규칙 같은 게 있었나 봐요. 네, 흔데 보고, 뭐 원래 공터라고 쓰이던 곳이어가지고, 네, 잘 지은 것 같습니다. 학생들, 학생들도 쉬어가 괜찮을 것 같고, 바로 옆에 개포도서이 있거든요. 아니, 이 길도 굉장히 걷기 좋은 길중 하나예요. 약간 언덕이 있는 것 빼면은, 그리고 이제, 강남구에서도 개포동 정도면 이제 좀 남쪽에 씌우쳐 있는 동네이기 때문에, 뭐 사람들이, 어, 정말 큰, 크게 볼 일이 있어서 오는 곳은 아니거든요. 그 보동도 그냥 거주단지 축에 속하기 때문에 저한테는 그냥 추억이 좀 있는 동네, 네. 고등학교 3년 내내 파탄하거나 다녔기 때문에 여기서 좀 이것저것 많은 추억을 남겼던 장소이기도 하죠. 많이 변했네요. 이렇게 깔끔하게 정돈되지 않았었는데, 네. 역시 강산이 한번 바뀐 많은 것이 바뀌었네요. 네, 수도공고는 아직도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크다는 얘기죠. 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저큰 사거리에서 좌회전해서 쭉 가면 이제 많은 운수회사들의 종점인 개포동. 개포동이 나옵니다. 뭐, 여기도 개포동이긴 하지만. 그래서 이제 반대로 보면 저쪽 건너편에서 기점이 되는 거죠. 여긴 종점이고. 여러분 이제 맞은편에 도서. 개포도서관이 나옵니다. 네, 개포마을이라고 비석이 하나 있네요. 네, 기포 도서관 또 있습니다. 여기 이제 많은 어, 수험생, 또 고시생, 또 공무원 준비하시는 분들, 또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많은 분들이 어, 방문을 하는 도서관 중에 하나입니다. 네, 서울시 교육청에서 운영하는 도서관이고요. 뭐 크기는 뭐 그렇게 크다고는 할수 없지만, 뭐 아담한 사이즈고 보시면 될것 같고요. 이제 시험기간때는 학생들이 많이 방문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근데 좀 그런 게이 근처에 먹을 만한 곳이 없어요. 여기서 좀 내려가야 되거든요. 아, 여기 또 지금 레미안 공사가 다 끝났군요. 혹시 제가 이제 한 16년도, 17년도? 그쯤에 여기 이제 그냥 컴퓨터로 여기는 좀 어떤가 봤는데 다 재건축하고 있더라고요. 다 그런 하얀 벽 같은 게 설치되어 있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어느덧 다 완공을 했네요. 정말 다른 동네 보는 느낌이에요. 지금 어, 예전의 흔적들은 여전히 남아있는데 뭐 예를 들면 이런 교회, 교회들 교회 같고 예, 기포동 성당, 성당이네요. 그런데 이런 아파트 단지를 보면 와우! <laughs> 예, 약간 천지가 개벽한 느낌? 아 예전의 건물들도 여전히 남아있는 것도 있고, 새로 지은 건물들도 있고, 네 굉장히 과거 현재가 혼재되어 있는 느낌입니다. 개포동이, 어 저번에 제가 갔었던 길동하고 약간 비슷한 느낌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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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레미안은 주소가 선릉로 8이에요. 개포동인데. 근데 이게 길 중심으로 주소지가 새롭게 변경이 되다 보니까 좀 약간 동떨어진 주소를 받는 경우도 있죠. 네, 저 앞에 보이시는, 앞에 보이는 건물들이 이제 재포주공 1단지, 2단지 그쪽 건물인데 여기는 이제 재건축이 들어갔습니다. 네, 그래서 약간 좀 높이 차이가 어, 느껴지시는지 모르겠네요. 여기도 201동 같은 경우에는 조금 낮은 건물이긴 한데 고도가 있어서, 그렇고요 여기 이제 보이는 세븐일레븐 건물에 제가 다녔던 영독학원이 어, 여전히 남아 있긴 합니다. 물론 이제 영덕하고는 저 대치역 앞으로 메가스터디 건물로 이전하기 했습니다만 여기는 지금 과연 어떤 그냥 임대가 걸린 건지 공실인지 모르겠지만 네, 저한테는 굉장히 많은 추억을 갖고 있는 추억이 추억이 담겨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일단 여기까지 걸어봤고요. 이제 다음 편에서는. 그래서 우회전해서 한번 또쭉 걸어보겠습니다. <laughs> 아, 정말 많이 변했네요. 네, 이번 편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